랩퍼블릭 대 쇼미더머니.
쇼미더머니.
구칠리노미 현 우슬라임 대 옥시노바.
그래도 좀 더 오래된 칠리노미를 고르겠습니다. 오 슬라임을 고를게요.
폴로다 레드 대 플리키뱅.
폴로요. 둘 다 저 너무 좋아하는데 폴로랑 더 전화랑 영상통화를 가끔씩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루피 대 가오가이.
이건 가오가이 형인 것 같아요. 둘 다 좋아. 다 진짜 둘 다, 아니 왜 저냐? 둘 다 좋은데.
아니, 불과 3일 전에 루피님 피처링이 지금 들어간 뮤직비디오를 냈는데.
화창한 날씨, baby don't cry. 기분 좋은 날이 just my time.
You like a way, you like no way, you like 넌 안 돼, 뭐 내 배.
그게 왜 가오가이 형이었냐면 둘 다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 만났습니다. 근데 이제 가오가이 형이 좀 나오시고 제가 한창 좀 힘들었을 때 가오가이 형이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. 일도 잡아주시고. 저는 루피 형도 좋지만 이건 가오가이를 선택하겠습니다.
가오가이 대 키츠요지.
이것도 가오가이 형 할게요. 같은 이유입니다.
페퍼로니 대 포테이토.
페퍼로니요.
어쩌다가 랩을 시작하게 됐나요?